이렇게만 봐도 쫀득쫀득한 게 보이잖아요. 유월 달에 올렸던 영상에서 그때 썼던 기획세트에 있던 해면이거든요. 차이 느껴지죠? 이렇게 미세하게 좀 더 섬세하게 클렌징 할 수 있게 컨실러로 커버를 하면 얼굴이 길어 보이니까 중안부를 축소시키는 그런 역할로, 이 제품은 솔직히 광고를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어, 이거 좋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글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올영 세일이 또 왔어요. 그리고 올영 세일은 뭐다? 글리 추천템이다. 이번에 제가 먼저 써보고 깐깐하게 고르고 고르고 고른 제품들, 딱 이때 쓰면 좋을 만한 올리브영 신상 추천템들이 있거든요. 올영 세일 할 때 사야 돼. 놓치면 후회해. 그럼 하나씩 보러 가실게요. 먼저 첫 번째는 힐링버드 히알루론 밀크 헤어 에센스입니다. 이게 안에 팔중 히알루론산과 우유 단백질이 들어가 있대요. 근데 히알루론산 자체가 일단 수분 유지력, 수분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헤어에도 우리가 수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들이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쫙 홀딩해 주는 거죠. 기존의 힐링버드 제품들 있잖아요. 그것보다 좀 더 약간 촉촉한 질감이에요. 촉촉한 질감이고 열 고데기라던가 헤어 드라이어를 썼을 때 훨씬 더 뭔가 가볍게 머리카락이 날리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스타일링을 좀 무겁게 하지 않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게 절대 떡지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모발에 쫙쫙 붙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었어요. 오늘도 지금 썼는데 엔젤링 여기 보이시죠? 어. 고데기까지 한 상태거든요. 근데 엔젤링이 이렇게 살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메이크프렘의 PDRN 포어 클레이 클렌징 밀크입니다. 제가 이게 진짜 할 말이 많아요. 진짜 성덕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메이크프렘 제품을 꽤 꾸준히 써왔고 유월에 올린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메이크프렘 클렌징 밀크 리뉴얼 되고 나서 잘 쓴다. 그 전에도 잘 썼다. 안 자극도 없고 순하고 너무 좋다. 직접 구매해서 잘 쓰고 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영상 보시고 그래 너 잘 쓰고 있으면 이번에 신제품 테스트 해봐라 하고 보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신제품도 너무 좋아요. 펌핑해보시면 살짝 회색빛을 띠고 있는데 클렌징 밀크 최초로 캐나다 마니쿠아강 클레이 성분이 들어가 있고 클레이 밀크 제형이라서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제형감이에요. 클레이 성분이 우리의 피부 속 노폐물과 반대되는 성질을 띠고 있어서 자석처럼 피지를 쫙 끌어당겨주거든요. 모공 속 노폐물을 끌어당겨서 클렌징이 되고 또 클렌징 밀크라서 피부 자극 없이 피지 관리도 되고 결 관리도 되는 거예요. 클렌징 밀크는 좋은 거 이미 다 아실 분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클렌징 밀크의 피지, 결 관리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프렘의 PDRN 포어 클레이 클렌징 밀크 진짜 추천드리고, 제품 보시면 그냥 PDRN 커다랗게 딱 박혀 있거든요, 이름. 나는 클렌징 밀크 중에 PDRN 성분이 들어간 클렌징 밀크는 처음 봐.
그래서 이 제품 하나로 보습이랑 장벽 케어랑 톤업, 피부 진정, 모공 개선하라고 세 가지 피디알엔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이 제품 하나로 클렌징만 잘해줘도 피부 결 케어에 skin caring까지 되니까 세안 후에 피부가 쫀득쫀득하고 반딱반딱거려요. 메이크프렘에서 이를 갈고 출시한 것 같아. 이 제품은 정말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테스터 제품을 한 두 달 전에 미리 받았어요. 그리고 그 두 달 사이에 제가 도쿄에 있었거든요. 이 PDRN 클렌징 밀크를 바리바리 챙겨가가지고 이제 쓴 거예요. 테스터 제품 쓰면서 이제 메이크업 지우는데 와, 피부가 그 더운 일본 날씨 또 습하고 찐덕찐덕 거리다 보니까 이제 피부에 각질 생기고 노폐물 생기고 블랙헤드 생기고 막 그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 와중에 딱 PDRN 포어 클레이 클렌징 밀크로 진짜 관리받듯 클렌징을 했거든요. 한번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 지금 도쿄인데요. 이제 메이크업을 좀 한창 하고 이제 외출했다 돌아왔단 말이에요. 메이크프렘의 PDRN 포어 클레이 클렌징 밀크거든요. 이게 기존 클렌징 밀크보다는 살짝의 좀 점도가 있어요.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파우더 했고 컨실러 돼 있고 여기 아이라이너 보이시죠? 되게 점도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눈에 이렇게 비벼봐도 렌즈를 꼈잖아요. 없어, 괜찮아. 아니 지금 봐봐요. 지금 바로 수건으로 물기 닦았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만 봐도 쫀득쫀득한 게 보이잖아요. 그 정도로 정말 만족한 제품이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올리브영 가셔서 테스트도 해보시고 구매도 해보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국민템이죠. 메이크프렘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인데요. 올리브영에서 화장품 진짜 많잖아요. 그 올리브영에서 일 등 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웬만한 제품력 받쳐주고 웬만한 판매량 아니면, 진짜 검증된 제품들 아니면은 일 등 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올리브영에서도. 그 올리브영에서 클렌징 밀크 카테고리에서 사 년 연속 일 등 했어요. 제형 보시면 맑은 밀크 제형에 콩, 단백질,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판테놀이 들어가서 보습감 있는 제형이고요. 피부과나 피부관리실에서 클렌징 밀크로 클렌징 해주는 것처럼 피부 마사지하고 메이크프렘 기획 세트에 있는 해면으로 닦아내고 클렌징 해주면 피부 노폐물, 메이크업, 초미세 먼지까지 클렌징돼서 피부가 편안하게 촉촉해요. 제가 이 제품 전에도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잘 쓰고 있다, 리뉴얼돼서 잘 쓰고 있다 하면서 노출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 정도로 잘 쓰고 있다는 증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잘 되고 잘 팔리는 브랜드들 특징은 거기서 안주를 하지 않아. 제가 이전에 유월 달에 올렸던 영상에서 그때 썼던 기획 세트에 있던 해면이거든요. 이번에 새로 기획 세트에 껴주는 해면 한번 봐보세요. 차이 느껴지죠? 해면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잡는 것보다 우리가 이렇게 손 세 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미세하게 좀 더 섬세하게 클렌징 할 수 있게 이렇게 손가락을 낄 수 있는 부분까지 생겼어. 이런 디테일이 다르다니까. 해면 바뀐 것까지 알 정도로 제가 얼마나 많이 이제 사용했는지 아시겠죠? 제가 전에도 이 제품 추천했던 이유가 유해 성분 영 개에 비건 처방에 개인적으로 안 자극도 없고 순하고 결론적으로 좋아서였거든요. 나는 정말 촉촉한 저자극 데일리 클렌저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새로 나온 이 PDRN 클렌징 밀크 같은 경우는 기존 클렌징 밀크가 갖고 있는 순한 세정력에 피부 결광 케어까지 더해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메이크프렘에서 신제품 PDRN 포어 클렌징 밀크는 폼 클렌징 오십 밀리리터를 증정하고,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는 클렌징 밀크 본품 용량 증정에 해면 클렌징 스펀지까지 증정해주면서 세일까지 이렇게 하니까 꼭 이번 올영 세일 때 챙겨 가보시면 좋겠어요. 제품력이 따라주고 이제 찾는 소비자들이 많으니까 기획 세트도 이렇게 잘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은 올영 세일 때 기획 세트 이렇게 잘 나온 제품들 놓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키스미의 히로인 메이크 음영 아이라이너 오트 베이지입니다. 이 음영 아이라이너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세, 네 개 컬러가 좀 여러 가지 다양한 군으로 있거든요. 핑크색 컬러도 있고 그냥 베이지 컬러도 있고 그레이 컬러도 있고 좀 다양하게 있는데, 가격 대비 펜촉이 얇고 그러면서 애교살 그리기도 좋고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브랜드는 키스미 이 음영 아이라이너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그 중에서도 나는 이제 애교살 라인으로 해서 중안부 짧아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거 중간중간 급하게 코 쉐딩 같은 거 디테일하게 쉐딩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오트 베이지 추천드리고요. 어, 이게 막 너무 딥하게 그려지지가 않아요. 오늘 같은 경우도 여기에 살짝 애교살 그렸거든요. 저는 다크가 여기까지 있단 말이에요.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있어서 애교살을 한 이 정도에서 그려주면은 딱 끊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 컨실러로 커버를 하면 얼굴이 길어 보이니까 이제 얼굴을 좀 중안부를 축소시키는 그런 역할로 블러셔보다는 전 애교살 라이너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 음영 라이너 추천드리고, 제가 또 올리브영에서 또 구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기획 세트 보니까 아이섀도우를 껴주더라고. 근데 키스미가 아이 전문 브랜드다 보니까 아이섀도우 퀄리티도 껴주는 증정인데도 너무 좋은 거야. 근데 펄이 들어가서 제가 쓰기는 좀 아쉽긴 하지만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무펄 아이섀도우가 들어가면 진짜 미친 듯 이제 쟁여놓고 구매할 것 같긴 한데, 잘 자란 약간 스파클링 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영 가셔서 이 제품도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한정 기획이어서 아마 품절될 수도 있거든요. 품절되기 전에 한번 구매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바이탈 뷰티의 슈퍼 에센셜. 기존에 슈퍼 부스터 콜라겐이 있고 슈퍼 콜라겐이 있었고, 막 바이탈 뷰티도 액상 콜라겐을 좀 여러 번 여러 번 리뉴얼을 했어요. 제가 바이탈 뷰티 콜라겐을 한 십 년 정도 넘게 먹고 있는데, 윤은혜님이 모델이었거든요. 바이탈 뷰티가 초, 초기 모델이 그 베이비복스 윤은혜. 그 이후로도 이제 송혜교님으로 바뀌고 뭐 그 와중에도 계속 리뉴얼, 리뉴얼 되면서 쿠팡에서도 사고 올리브영에서도 사고 막 그렇게 해서 먹고 있는데, 지금 이것도 벌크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올리브영에서는 오늘 드림이 안 되더라고, 이게 아쉽게. 그래서 일반 구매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벌크로 구매를 했는데 일곱 개 들이가 있고 이게 한 달 용량이 있거든요. 근데 일주일 용량보다 한 달 용량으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가격이 세이브 되니까 그걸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바이탈뷰티 같은 경우가 건강기능식품에 들어가 있는 콜라겐이에요. 근데 그냥 일반 혼합 음료 콜라겐이랑은 좀 그게 다른 이유가, 혼합 음료 콜라겐으로 했을 경우에는 식약처 인증이 일단 안 들어가다 보니까 해외 판매 있잖아요. 해외 판매 수출이 용이해요. 그 바이탈뷰티 콜라겐 같은 경우는 식약처 인증을 받아버리니까 이게 건강기능식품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해외에 수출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같은 콜라겐이어도. 그만큼 콜라겐의 진심이라는 거야, 바이탈뷰티가. 우리 콜라겐은 식약처 인증을 받고 해외 판매를 좀 줄이더라도, 해외 매출을 포기하더라도 어, 나는 식약처 인증을 정확히 받고 이제 정확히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하고 싶다, 기능적인 측면에 그런 콜라겐인 거야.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이제 먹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건 좀 리뉴얼돼서 비타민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데 원래 기존 콜라겐은 이렇게만 돼 있었거든요. 이렇게 액상으로만 돼 있어서 비타민군이 좀 약했는데 여기 안에 비타민이랑 효모 추출물, 어, 효소 펩타이드가 들어가 있대요. 이렇게 먹어주고 이렇게 먹어주면 되거든요. 상큼해요. 콜라겐 특유의 비린맛 절대 없고, 그리고 저는 기존 제품도 아직 좀 쟁여놓고 먹다 보니까 갖고 있고 이것도 궁금해서 구매했는데 확실히 그 기존 제품보다 텍스처가 좀 더 약간 묽어요. 어, 점도가 좀 더 맑아져서 좀 목 넘김이 더 편해졌더라고. 지금 여기 안에 같이 들어가 있는 이 캡슐이랑 같이 먹으라고 그것 때문에 살짝 진짜 미세하게 점도 차이를 둔 것 같아. 그리고 확실히 느껴지는 건 피부 촉촉해진다. 꾸준하게 먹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즉각적으로 이제 촉촉해지는 건 솔직히 의학적으로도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확실히 느낀 거는 피부 결이 좀 매끄러워졌다, 촉촉해졌다, 화장 잘 먹는다, 그런 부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느끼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진짜 꼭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달치가 좀 부담스러우면 일주일만이라도. 그리고 바이탈 뷰티도 아모레 계열 브랜드잖아요. 올리브영 세일 때 할인율이 어느 정도 들어가니까 그럴 때 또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이오페의 엑스디엠 스템 쓰리 클리니컬 리커버리 세럼입니다. 정말 많은 제품들을 쓰고 있잖아요. 정말 많은 기초 제품들을 쓰고 있고 이제 에센스들을 테스트해 보는데 한번 이렇게 제형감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더 이상 손이 안 가는 제품들이 있고, 테스트해보고 아 이거 손이 간다, 이거 너무 좋다 싶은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이 그래요. 아이오페. 이 제품이 너무 신기하게 피부과라고 해야 되나? 엘디엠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서 느껴지는 물광 관리 받았을 때 그 느낌이 나는 거야. 이렇게 쫙 물이 차오르거든요.
음. 나는 이게 솔직히 고영양이라는 것까지는 모르겠어. 왜냐면 어머님들 나이대는 좀 가볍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어머님들의 one pick은 솔직히 아이오페에서 슈퍼바이탈 라인하고 레티놀 라인을 어머님들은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어머님들 나이대에서는 이게 만족스러울까는 좀 의문이 들긴 하는데, 확실히 그건 십 대는 아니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초반까지는 확실하게 이 제품에 너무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제형감이 너무 뛰어나요. 뛰어나게 물광이 그냥 촥 오르거든요, 피부에. 근데 또 이렇게 물광으로 쫙 가다가 이렇게 쫙 붙어요, 피부에. 그러면서 피부가 좀 약간 텐션감 있게 바뀌거든요. 너무 신기한 제품이야. 어, 여기 안에 또 PDRN 들어가 있고 아이오페만의 뭐 그 리포좀화되어 있는 것들이 들어가 있대요. 그 성분들이. 남들 다 쓰는 성분마저도 아이오페는 그 성분을 좀 뛰어넘는 제형감이라던가 뛰어넘는 뭔가 기술력으로 집약해서 만들어서 나-, 나와버려. 그게 신기하다니까. 괜히 세계 최초 쿠션 만든 회사가 아니야. 처음에 이거 아이오페에서 보내줬어요. 보내줬다가 와 이거 뭐야? 너무 좋아 하면서 펌핑을 저는 좀 한번 좋은 제품을 여러 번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십오 일 만에 다 써버린 거야. 이게 작은 용량도 아니고 오십 밀리리터란 말이에요. 이거 십오 일 만에 다 써버려서 한 병을 또 구매했어요. 가격이 좀 나가긴 해요. 가격이 오만 원대여서 이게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십 대 분들이나 십 대 분들은 좀 혹했다가도 이제 가격적인 허들 때문에 포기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특이 뜨거나 아니면 올영 세일 때 쿠폰이 뜨거나 그럴 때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제품이다 보니까 기획 세트로 이렇게 작은 샘플들도 같이 껴주더라고. 그럴 때 한번 저렴하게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달의 청귤 비타씨 잡티케어 세럼 알파입니다. 기존 구달 제품을 제가 꾸준히 써왔고 이게 한 리뉴얼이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됐을 거예요. 어쨌든 그 리뉴얼 되는 기간에 초창기 일 세대 때부터 꾸준하게 써왔는데, 이게 원래 구달에서 제시하는 그 코멘트가 이 주 만에 잡티 이별이었는데 그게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업그레이드가 돼서 일 주 만에 잡티 이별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 저도 그게 궁금해서 좀 구매를 하게 된 케이스였고, 확실히 제형감에서는 좀 더 찐덕거리는 감이 덜하고 근데 속보습은 더 채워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잡티 케어로 뭐 일 주 만에 막 피부가 확 밝아져요, 이, 이 주 만에 확 밝아져요. 그 부분은 솔직히 개인적인 편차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제시하고 싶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면, 이거를 좀 도톰하게 도포를 해요. 도포한 다음에 구달의 같은 라인에 청귤비타씨 알파 그 패드가 있잖아요. 그 패드를 이렇게 올려줘요. 이건 개인적인 거지만 올려준 다음에 이제 좀 십오 분에서 그 팩처럼 이렇게 해주고 떼어내잖아요. 그럼 확실히 맑아져요. 확실히 맑아지고 확실히 밝아지거든요. 왜냐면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구달도 이거 몇 년째 이걸 이 청귤비타씨 세럼이 사랑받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사랑받는 제품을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기술력을 높여서 나왔으니까 구달 같은 경우도 올영 세일 때 할인율이 좀 꽤나 잘 들어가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딱 그 올영 세일 때 구매해보시고 쟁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획 세트도 구달이 너무 잘 나와. 어성초 라인도 그러고 이 비타씨 라인도 그러고 구달이 기획 세트도 너무 잘 나오는 기획 세트 맛집이니까 딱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에뛰드의 피지 속 젤리 파우더입니다. 이 제품은 솔직히 광고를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유튜브 광고라 뭐 인스타 광고를 너무 많이 해서, 물론 나한테만 광고가 없었지만, 근데 에뛰드는 어쨌든 기술력을 믿고 깔고 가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한번 구매해볼까 싶어서 기획 세트로 이제 구매를 했거든요. 올리브영에서. 어, 이거 좋더라고요. 뭉치지가 않아. 너무 신기한 제형인 것 같아. 보면 이게 딱딱하거든요. 딱딱하게 프라이머 같은 제형인데 피부에 이렇게 올려보면 진짜 미세하게 쿨링감이 들면서 기름이 잡히더라고. 파우더에 보송보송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기름을 잡아주는데 촉촉하게 수분 채워주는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저 이거 일본 갔을 때도 정말 잘 썼거든요. 도쿄에서. 도쿄가 팔월 초에도 사십 도였어요. 삼십구 도 막 삼십칠 도 미쳐버리는 거야. 근데 그 와중에 파우더를 하니까 파우더가 뭉치더라고요. 아, 안 되겠다. 이거 내 파우치에 있는 거 한번 캐리어에 있는 거 써봐야겠다 하고 이거를 썼더니 이거 뭐야? 신세계야. 내 일본 친구들한테도 다 이렇게 써줬거든요. 다다다다다 써줬어. 걔네들도 이거 어디서 사냐고, 이거 뭐냐고, 에뛰드 신상이냐고, 돈키호테에 파냐고 나한테 물어봤다니까. 이거 너무 신기해. 건조함이 안 느껴지는데 기름은 유분기는 싹 잡아주면서 피부 결은 또 보들보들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써봐야 아는 제품이어서 이거는 딱 아마 올리브영에 아마 이거 비치되어 있을 거예요. 올리브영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셔야 알만한 제품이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잘 만들었어요. 가격대 허들도 나쁘지도 않고. 그리고 아홉 번째는 웨이크메이크의 리얼 디파이닝 브러쉬 라이너 공사 번 그레이 브라운입니다. 제가 아마 아이라이너 중에 제일 많이 그 get ready도 찍고 뭐 여러 가지 추천템, 올리브영 추천템을 찍으면서 아이라이너 중에 제일 많이 소개한 브랜드가 아마 웨이크메이크일 거야. 그 웨이크메이크의 이제 신상품으로 이제 refining 브러쉬 라이너로 이제 또 나왔거든요. 새로 나왔는데 솔직히 그렇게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막 쉐딩도 소개해, 아이라이너도 몇 번을 소개했으면 솔직히 신상품 나왔으면 보내주실 만도 하잖아요, 웨이크메이크님. 제가 또 이제 또 즐기, 줄기차게 또 쓰면서 오가닉으로 또 노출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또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웨이크메이크가 가격 올리브영 피부, 피비 브랜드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근데 퀄리티가 넘사야. 퀄리티가 너무 좋아. 어, 신규 아이라이너 역시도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고 펜 쪽 보세요. 펜 쪽이 이렇게 얇아요. 얇은데 컬러감을 너무 잘 뽑았거든요. 남자분들이 쓰기에도 부담 없는 컬러감인 거야. 이렇게 딱 픽싱력까지 괜찮은 아이라이너들을 잘 만들더라고요. 오늘도 여기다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가 속눈썹이고 여기가 아이라이너예요.
남자분들도 부담 없게 내추럴하게 그릴 수 있는 아이라이너 컬러가 이 공사 번 그레이 브라운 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컬러 특히나 추천드리고, 웨이크메이크의 아이라이너들이 좀 군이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컬러들이. 여러분들도 올리브영 가셔서 테스트 해보시고 내 동공 색깔이라던가 내 속눈썹 색깔에 맞는 아이라이너, 자연스러운 아이라이너, 그러면서 지속력 좋고 가격도 괜찮은 아이라이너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 신상템들 위주에서 좀 괜찮은 제품들을 쏙쏙쏙쏙쏙쏙 뽑아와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특히나 이 메이크프렘 클렌징 밀크 같은 경우는 하, 제가 감동받았어요. 이 PDRN 클렌징 밀크 같은 경우는 이 쫀득쫀득한 제형인데 제형 면에서도 감동받았고 씻어냈을 때 그 촉촉함에서도 감동받았고, 일본 가서 썼다고 했잖아요. 도쿄에서 이제 쓰면서 열 자극받지 뭐 그런 여러 가지 노폐물도 쌓이지 그런 상황에서 클렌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부가 컨디션이 나빠지지가 않는 거야. 세안하고 나서 그 쫀득쫀득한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클렌징 밤이던 클렌징 밀크던 뭐 클렌징 폼이던 그때그때 기간에 좀 맞춰서 괜찮은 클렌저들 나오니까 그때 나오는 신상품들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클렌징 밀크는 더더욱 그렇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좋은 제품들 있으면 하나하나 뽑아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